안녕하십니까, 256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테마 관련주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몰빵하기 좋은 건 아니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비중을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관심 종목으로 담았던 거는 이제 황사 관련된 것들을 조금 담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중국 공장들이 많이 안 돌아갔었고, 이제 위드 코로나를 하게 되면 전 세계의 굴뚝인 중국에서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되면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황사가 심하게 오지 않았는데, 실제로 중국에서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당연히 우리나라에 피해가 오기 때문에 분명히 한 번은 이슈가 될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부터 담아가기 괜찮은 종목들을 한번 봤습니다. 먼저 그린앤사이언스, 이제 마스크랑 그리고 공기청정기 이 두 개로 인터넷 좀 찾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종목이 있다면 그걸로 하시고, 저는 이 네 개로 한번 담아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 최근 오르고 지금 저점 찍었거든요. 그래서 그린앤사이언스 그리고 KM, 지금 KM도 저점에서 올라가는 거라서 충분히 괜찮은 자리라고 보입니다. 보시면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? 저렇게 저는 마스크는 이 두 종목을 담았고, 그리고 그 다음은 공기청정기 위닉스랑 하츠입니다. 위닉스도 저점 찍고 지금 전고 부근에서 올라가서 여기 있어서 자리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하츠입니다. 하츠도 보시면 지금 이제 모양을 만들고 있거든요. 매집봉 나왔고, 그래서 뭐 다른 여러 종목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이 네 종목을 지금부터 모아가는 계절 테마 part1으로 이 네 종목을 뽑아봤습니다. 여기서 본인 기준에 괜찮은 종목들은 매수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